육백삼십사 번은 이렇게 이 값이 주어졌고 이 식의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서 제곱해주면 음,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겠죠. 제곱해주면 사인 제곱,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 되는 거니까 그럼 요 일 마이너스 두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값이 이가 되겠죠. 그러면 넘기고 넘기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값을 가질 거고, 그 다음에 또 뭘 구할 수 있을까요? 여기서 뭐 인수분해하거나 뭐 유리 이거를 이거를 통분해서 인수분해하기는 어렵고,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만 구해주면 음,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렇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제곱한 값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곱한 값에서 플러스 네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값을 더해주면 값이 같게 되겠죠. 그러면 이 값은 모르고 이 값은 루트이니까 이 값이 되겠죠. 그리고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네 배 하니까 마이너스 이, 영이 되겠네요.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값이 영이 되고, 그리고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값이 루트 이가 되는 거니까 더해주면 이 사인 세타는 루트 이, 즉 사인 세타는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죠. 그리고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이러면 이렇게. 그럼 바로 십 승 해주면 되겠네요. 사인 제곱 세타는 이분의 일이고 여기서 오 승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오 승 해주면 삼십이분의 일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, 제곱 세타는 이분의 일이고 역시 오 승 해주면 삼십이분의 일이 되겠죠. 음. 그러면 삼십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삼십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삼십이, 여기도 삼십이, 답은 육십사가 되겠죠.